공개된 2026 닷지 램차저 SUV 픽업 스타일 모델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통적인 닷지의 강력한 퍼포먼스와 현대적인 SUV 실용성이 결합된 독특한 모델로 오프로드 감성과 도심형 스타일을 모두 잡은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닷지 램차저는 SUV와 픽업의 중간 형태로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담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헥사곤 그릴과 공격적인 LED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으며 브랜드의 상징적인 램 로고가 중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범퍼는 메탈릭 포인트와 블랙 액센트로 마감되어 오프로드 차량다운 인상을 주고 측면에는 볼륨감 있는 휀더와 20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픽업 스타일의 테일게이트와 현대적인 LED tail lamp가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근육질에 강한 인상을 주는 디자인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램차저의 인테리어는 럭셔리함과 실용성이 완벽하게 결합된 형태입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14.5인치 터치 디스플레이와 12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신 Uconnect 시스템이 탑재되어 다양한 차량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brushed 알루미늄 trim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앞좌석에는 통풍과 열선 기능이 모두 제공됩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조절 가능한 reclining 기능을 제공하여 장거리 주행에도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대형 파노라마 선루프와 19개 스피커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SUV다운 감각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닷지의 전통적인 힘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2026 램차저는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3.0리터 하리케인 twin turbo 직렬 6기통 엔진으로 약 510마력과 650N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전기화된 powertrain, 즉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700마력 이상을 내는 고성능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약 4.2초로 예상되며 사륜구동 시스템과 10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Adaptive Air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차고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주행 시에는 높게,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낮게 조정되어 최적의 주행 밸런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towing 능력은 최대 4,500kg 이상으로 대형 트레일러나 보트를 끌기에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전 및 편의 기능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최신 ADAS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교차로 충돌 방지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360도 카메라와 자동 주차 시스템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으로 넘어가면 독일 시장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7만 유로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약 9만 5천 유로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고성능 버전은 약 10만 유로 이상으로 책정될 전망입니다. 이 가격대는 포드 브롱코나 쉐보레 타호 같은 경쟁 모델과 비슷하지만 닷지 특유의 퍼포먼스와 디자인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2026 닷지 램차저는 SUV와 픽업의 장점을 완벽히 융합한 새로운 형태의 차량입니다. 강력한 엔진 성능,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첨단 기술, 그리고 뛰어난 오프로드 능력까지 모두 갖춘 이 모델은 가족용 SUV를 찾는 사람은 물론 퍼포먼스를 중시하는 운전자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닷지 램차저 SUV 픽업 하이브리드 스타일의 독일 버전 모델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리뷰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